살면서 미쳤다는 말을 들어보지 못했다면 당신은 단 한 번도 목숨 걸고 도전한 적이 없었던 것이다. 안녕하세요, 도전팔팔입니다. 오늘은 땅을 파다 보니까 도룡뇽이 나왔네요. 어떤 데는 그게 나오고 깨구리가 나올 때도 있고 풍뎅이가 나올 때도 있고 굼벵이가 나올 때도 있는데 오늘은 도룡뇽이 나왔습니다. 아직 잠이 덜 깬 상태에서 이게 뭐 사월달인데 니 더 자면 안돼. 좀 멍청한 것 같네요. 집에 가서 길러볼까나. 좀 큰 놈 같죠, 그죠? 아직까지 흙 속에서는 흙이 다 묻었네요. 땅에 내려가. 땅으로 이제 뚫고 들어가네요. 아직까지 잠을 더 자고 싶은 모양입니다. 일단 얕게 묻어줄 예정이고요. 야, 머리만 그 저, 저 숨는다고 다 그 안 보이는 게 아니야. 또 다른 것이 나오면 찍어 보겠습니다. 도룡뇽, 도마뱀은 아닌 것 같고요. 도룡뇽인 것 같습니다. 좀 큰, 큰 편입니다. 여기서 땅 속에 잠을 자다가 나중에 물로 가겠죠, 그죠? 나오자마자 또 알을 낳고 그럴 겁니다. 도전팔팔입니다. 이제 따뜻한 봄도 되었고 풀이 또 올라오기 시작하네요. 이, 어, 귀촌한 분들 보세요. 이 쑥이란 것은 여기 많이 올라가 있죠, 그죠? 먹을 때는 좋은데 이것도 밭에 오면은 잡초가 되니까 그것이 문제 아니겠습니까? 아, 풀을 이럴 때 그 뽑아서 있지 않습니까? 쑥 같은 거는 파서 그 위, 위에 노출된 부분 요런 거만 대부분들 어떻게 했나 하면 땅 위에서 안 보이도록 위에 예, 요런 거만 자, 잘라주는데 그렇게 해서는 원천적으로 차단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뽑아서 예, 뿌리까지 다 뽑아야 됩니다. 이 세력이 굉장하거든요. 뿌리가 잘 번집니다. 그래서 또 올라오고 또 올라오고 이렇게 하거든요. 요 뿌리까지 다 뽑아서 털어줘야 됩니다. 털어서 이렇게 저 밭, 밭 주위에 던져버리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하셔야지 풀이 계속 그 저 번지지가 않거든요. 또 그리고 있죠. 또 이게 쑥 좋습니까? 여기 머리만 보이는데 안에 뿌리는 또 굉장하거든요. 그리고 또 이제 요거, 요것도 마찬가지죠. 요거는 클로버, 클로버 이것도 잘 번져나가거든요. 요것도 이제 뿌리까지 뽑아 가지고 제거를 해주면, 자, 요거는 잘 못 사는데 쑥은 또 잔뿌리가 또 번져서 또 금방 올라옵니다. 자, 버리고 요거는 가죽나무고요. 자, 진도가 잘 안 나갑니다. 자, 여기 보면 요거는 이제 달맞이 꽃이고, 그죠? 요것도 군데군데 많고요. 요게 뭐냐 하면 최고 이제 악성잡초 아니겠습니까? 요게 뭐냐 하면 환삼덩굴. 환삼덩굴 이거는 몇 개만 놔둬도, 자, 그 세력이 대단해서 어, 덤불로 나가기 때문에 엄청나게 커집니다. 그래서 어릴 때 이때 제거를 해줘야지 힘이 덜 들지, 안 그러면 제초제를 쳐도 되고요. 그런데 뭐 제초제를 안 치고 친환경 농업, 귀촌하는 분들은 대부분 친환경 농업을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런 거는 제때제때 뽑아줘야 됩니다. 자, 뽑아줘, 뽑아줘도 다시 또 올라오죠, 그죠? 자, 이건 뭉텅이로 올라왔는데 털었어. 흙을 털은 이유를 알겠죠? 털어야지. 흙이 남아있으면 또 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완전히 뽑아줘야 됩니다. 근처에 많이 있죠, 그죠? 자, 찾아서 계속 뽑아줘야 됩니다. 이쪽에 야들은 그 씨를 한번 퍼뜨리면은 온 사방에 떨어져서 근처에, 그죠? 덤불 근처에 떨어져서 계속 올라옵니다. 그래서 잡초 제거. 아이고, 허리도 아프고 오늘 오전부터 지금까지 내내 풀 뽑다가 지금 시간 다 보내겠습니다. 그 괭이질을 계속하고 호미질하고 하니까 허리가 아프네요. 근데 지금 잡초 제거를 해야지 나중에 세 배에서 한 다섯 배 덜 힘듭니다. 지금 안, 잡초를 안 잡아주면 하루가 다르게 쑥쑥쑥 자라거든요. 요거는 뭐냐 하면 개망초. 이름 모르는 것도 많고 이런 건 이름도 모르겠습니다. 막 끊임없이 뭐 이름 모를 풀들. 이거는 그거 아닙니까? 그죠? 민들레. 민들레는 저 이파리를 어, 반찬을 해 먹어도 되고요. 김치 담, 그 김치 담듯이 해서. 요건 냉이죠, 그죠? 냉이.
이거는 야생 시금치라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뭐. 요거는 가죽나무고요. 자, 풀을 매면서 풀만 이렇게 제거해 줄 것이 아니라 풀을 제거해 주고 난 다음에 주위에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파줍니다. 이렇게. 왜냐하면 이 흙 속에 이 산소가 들어가야지 미생물 그 증식이 잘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하세요. 그래서 이 나무가 훨씬 더 잘 자랍니다. 그냥 풀만 제거했을 때보다. 풀만 제거하면 땅이 단단하잖아, 그죠? 자, 그리고 주위에 그게 안 들어가잖아요. 산소가 안 들어가니까 호흡을 잘 못하겠죠. 어쨌든 간에 미생물 증식을 위해서는 어, 다 메고 나서 이렇게 어, 주위 흙을 근처에 콕 콕 콕 좀 걷어 올려주면 좋습니다. 땅을 파니까 여기서는 굼벵이가 나왔네요. 꼼짝도 안 하고 있습니다. 근데 괭이에 안 찍힌 게 다행입니다. 대부분 잘 안 찍히더라고요. 운이 좋은 건지. 돌돌 말고 있는데 초점이 잘 안 잡히네. 이제 잡히네. 이따가 다시 또 묻어주고, 도룡뇽 굼벵이 또 나오면 또 찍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그리고 나서 흙을 톡톡톡톡 이렇게 두드려 주면 됩니다. 힘껏 말고 살살 이렇게 두드려 주고, 그래야지 이제 그 건조가 덜 되겠죠. 가뭄을 덜 탄다는 거예요. 주위에 이렇게 막대기를 이렇게 꽂아 두었죠, 그죠? 그 이유는 요게 아주 어, 저 요거는 좀 자랐습니다만 아주 어릴 때는 이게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요게 풀인지 뭐 가죽인지 그때 애초 작업을 하다가 애초기 작업을 하다가 잘못하면 잘라 버릴 수가 있거든요. 애먹감이 씹었는데. 그래서 요거는 보이지만은 요거는 거의 보이지 않죠, 그죠? 자, 저 요만합니다. 멀리서 보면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가까이 비춰 볼게요.
자, 아주 클로즈업 하니, 클로즈업 하니까 보이죠, 그죠? 그래서 무심코 뭐 여기서 이제 잡초가 더 자라버리면 잡초에 가려서 잘 안 보인다고요. 그러면 잘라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둥을 세워두면, 아, 여기는 내가 뭐를, 무언가를 심어 놨구나 하면서 조심을 하게 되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철근이나 막대기로 좀 자라면 막대기를 제거해 줘 버리면 됩니다.